설악산은 세계 최대 환경보호 국제기구인 아이유씨엔으로부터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가유산청은 생태적 가치가 뛰어난 설악산 일대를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에 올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그런데 오색케이블카 건설이 복병이라고 합니다. 이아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속초 설악산 소공원에 여름 산행을 즐기려는 관광객들이 가득합니다. 외국인들도 쉽게 눈에 띕니다. 설악산이 세계 국립공원 평가지표에 잇따라 우수 사례로 이름을 올리면서 국제적인 관광지로 자리 잡게 된 겁니다.
The view was amazing. It was stunning. I didn't see any any rubbish on the floor. Everything seems really maintained, and it was really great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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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cend this mountain.
유엔의 지원을 받는 세계 최대 환경보호 국제기구 아이유씨엔. 설악산의 생태환경적 가치를 인정해 보호지역 관리 기준인 카테고리 이 단계로 지정했습니다. 일 단계는 디엠지같이 사람이 아예 접근하지 않는 구역만 선정되기 때문에 인간이 누리는 자연 생태계 중 설악산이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겁니다. 아이유씨엔은 이천십사 년 인간과 생태의 공존이 가장 뛰어난 전 세계 그린리스트 스물네 곳을 선정했는데 설악산이 여기에 포함됐고 이천이십일 년 재인증까지 받았습니다. 이런 생태 환경적 우수성을 토대로 지난달 국가유산청은 설악산의 유네스코 세계 자연유산 등재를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 설악산은 아, 이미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아, 유네스코가 지정한 생물권 보전지역입니다. 세계유산 프로그램에 그 등재하기에는 이미 충분한 아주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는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칠 년 상업운전을 목표로 진행 중인 오색 케이블카 공사가 정부 계획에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이십일 년 그린리스트 재인증 때 아이유씨엔은 케이블카 조성을 놓고 내부적으로 문제 제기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때는 이제 케이블카 이슈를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가 그 문제 제기가 있었고요. 결정 안 난 걸 가지고 의사결정할 수는 없으니 그 과정을 계속 지켜보기로 하고.
내년 말 그린리스트 삼 차 재인증을 위해 국립공원연구원이 준비에 나섰습니다. 이번에도 과연 케이블카가 문제가 될까? 국립공원에 케이블카가 들어선다고 해서 무조건 그린리스트에서 빠지거나 세계유산이 될 수 없는 건 아니지만 이미 재인증에 어려움을 줬던 건 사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색 케이블카 공사는 첫 단추인 희귀생물 이식공사부터 검증과 관련한 여러 잡음을 내며 공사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